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보플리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오늘도 행복한 아침입니다. 사실 지금은 아침은 아니고요. 오늘 오후에 식구들이 집에 하나도 없어서 조용한 거실을 혼자 차지하고 앉아서 이렇게 녹화를 시작했어요. <laughs> 월요일 아침 출근길을 상쾌하게 도와드리는 자기계발서 들고 왔어요. 자기계발서라는 게 꼭 성공을 위해서 아니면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조직을 잘 운영하고 비즈니스를 잘 하기 위해서 필요한 책이 아니라 어, 내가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그 상황에서 어떻게 선택을 하고 어떤 결과를 이끌어낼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배울 수 있다면 저는 자기계발서의 효용을 다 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자기계발서를 읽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열심히 막 통독을 한다거나 아니면 막 빠짐없이 모든 챕터를 다 읽는다거나 그렇게 읽진 않거든요. 그날 저한테 필요한 부분을 골라서 읽는 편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떨 때는 너무 바빠서 내가 왜 시간 관리가 안 되는 것 같지? 이럴 때는 아침형 인간의 습관을 잡아주는 그런 시간 관리에 관한 자기계발서를 읽고요. 또 아이를 키우다 보면 아, 요즘에 왜 이렇게 내가 아이를 대하는 게 힘들지? 이럴 때는 육아서를 찾아 읽어요. 그런 육아서가 저에게는 자기계발서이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어떨 때는 굉장히 무기력해진다거나 아, 마음이 굉장히 심란하고 안 좋을 때는 자기계발서들 중에서도 에세이처럼 쓰인 자기계발서들 있죠. 저보다 먼저 이제 삶을 살아내신 여러 선배님들이 자신의 삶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책들을 읽다 보면 또 기운이 나기도 하고 더 이상 무기력해지면 안 되겠다 반성하기도 하고요. 사실 매일매일 그렇게 자기 자신을 반성하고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삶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가끔은 게을러지기도 하고, 아, 가끔은 마음대로 안 돼서 속상해하기도 하는데요. 어떤 책을 딱 꺼내서 읽었는데 한 구절이 마음에 딱 들어올 때, 그럴 때 참 책을 읽는 기쁨을 느껴요. 굉장히 오랫동안 제 책상 위에 있던 책인데 뭔가 약간 미라클 모닝이 힘들 때, 게을러지려고 할 때, 내가 대체 어딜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때 저는 가끔씩 이런 책 펴보거든요. 제목이 참 좋잖아요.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이게 팀 페리스가 지은 책인데 팀 페리스가 쓴 이 타이탄의 도구들도 제가 굉장히 인상적으로 읽었기 때문에 계속 이어서 읽으려고 가지고 있다가 최근에 몇 챕터 골라서 읽었어요. 이 시대 가장 위대한 인생교사 백삼십삼 명의 지혜와 통찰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안에 팀 페리스가 멘토로 삼은 백삼십삼 명의 조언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읽지 않아도 각 챕터별로 자신이 처한 상황에 따라 질문을 던지고 그에 맞는 대답을 찾아보면 좋아요.
예를 들어 내가 시간에 쫓기는 것 같다라고 하면 이 장, 시간을 고용하라, 이 장을 읽으면 좋겠고요. 말을 잘하고 싶을 때는 래리는 어떻게 킹이 되었을까 이런 장을 찾아보면 래리 킹의 조언을 얻을 수 있겠죠. 또 모든 방법이 효과가 없는가 이렇게 묻는 장도 있고요. 우아한 거절의 기술, 이것도 참 필요한 기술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찾아서 읽고 있는데 월요일 출근하시는 분들께도 도움이 되고 싶고요. 또 출근을 하진 않더라도 집에서 일하시는 프리랜서 분들도 있잖아요. 그분들께도 도움을 드리고 싶고, 내가 아이와 함께 아니면 집안 일과 함께 시간 관리를 해야 하는 일이 있다면 그분들께 도움이 되시라고 몇 챕터 골라봤어요. 짧게 소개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 감사드리고요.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세계 최고 멘토들의 인생 수업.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팀 페리스 지음, 박선령, 정지현 옮김, 토네이도. 삼십이 장. 유능해질 시간을 확보하라. 시간을 자유롭게 쓴다는 것은 시간을 빈틈없이 쓴다는 뜻이다. 닥치고 돈이나 내. 베로니카 벨몬트는 봇에 푹 빠져있는 샌프란시스코 출신의 제품 관리자다. 트위터 팔로워 수가 백육십만 명이 넘는 그녀는 그로우봇에서 일하면서 직원들이 자기 팀에 대한 기여도를 제대로 인정받게 도와준다. 베로니카는 수억 명에 이르는 지구상의 프리랜서들에게 지혜를 나눠줄 수 있는 인물이다. 그녀는 졸업하자마자 탄탄한 직장에 입사한 선망의 대상이었지만 곧 그 일에서 내려왔다. 공황장애를 불러오는 조직 생활의 비참함을 견뎌내기엔 인생이 너무 짧다는 이유 때문이었다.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면서 베로니카는 가장 주목할 만한 프리랜서로 명성을 쌓았다. 그녀는 스타벅스에서 자신의 일에 집중하고 있는 젊은 프리랜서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했다. 멋진 프리랜서가 되고 싶다면 클라이언트 면전에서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 닥치고 돈이나 내세요. 십 년쯤 프리랜서로 일해보면 안다. 나를 공짜로 부려먹으려고 사람들이 쓰는 온갖 수법을. 프리랜서는 멋진 경험일 수도 있고 유명인이 되기 위한 필수 코스일 수도 있고 새로운 가치를 제시해주는 트렌디한 직업군일 수도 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보다 우선하는 가치는 먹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집세를 내고 음식을 살 수 있어야 한다. 숫자에 밝아야 한다. 내가 먼저 돈 얘기를 집요하고 철저하게 꺼내지 않으면 세상은 결코 먼저 지갑을 열지 않는다.
제가 프리랜서로 일한 지 십 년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이 대목을 읽으면서 저 말고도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은 글이라 체크를 해놨어요. 베로니카의 의견에 나도 전적으로 동의한다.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계약금이나 수익 분배에 관한 이야기를 꺼내면 습관적으로 미세하게 눈살을 찌푸리는 의뢰인을 나도 많이 만나봤다. 돈에 대해 이야기하는 건 고상하지 못하다는 이해할 수 없는 믿음 또한 비즈니스 세계에선 강력하다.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이 있다면 절대 그 사람과는 일하지 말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베로니카의 말처럼 공짜로 부려먹으려고 눈이 빨개진 사람이 밤낮으로 당신을 괴롭힐 것이다. 자유시간을 계획하라. 흔히 프리랜서가 되면 자유시간이 획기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생각한다. 베로니카도 이에 동의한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시간이 확실히 늘어난다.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시간도 바쁘게 움직이는 시간만큼이나 중요하기에 그에 따라 스케줄을 잘 세워야 한다는 사실을 결국 깨닫게 된다. 빈 시간이 많으면 그만큼 사소한 약속들이 그 자리를 채우고 사람들의 부탁을 거절하기도 어려워진다. 탁월한 프리랜서는 여유 있는 사람이 아니다. 오히려 시간을 철저하게 쓰는 사람이다. 자유시간에 무엇을 할지 치밀하게 계획해 놓지 않으면 결국 나인 투 파이브의 세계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자유시간을 온전히 내 시간으로 만들려면 일 분 일 초를 쪼개 쓰는 계획이 필요하다는 베로니카의 역설적인 조언은 사뭇 의미심장하다. 사실 우리는 규칙적으로 일하는 시간 외에는 너무나 시간에 대해 느슨한 생각을 갖고 있지 않던가. 일하는데 너무 에너지를 쏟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에 정말 아무것도 안 했던 날들이 얼마나 많았는가. 아무것도 안 할 바엔 넷플릭스라도 실컷 보라는 게 베로니카의 주문이다. 시간을 자유롭게 쓴다는 것은 시간을 빈틈없이 쓴다는 뜻임을 명심하도록 하자. 제가 시간 관리가 안 된다고 느끼는 건 딱 이럴 때거든요. 바쁘지 않은 게 아니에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이 할 일을 해야지 라고 채워놓은 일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외의 시간에는 사실 뭔가를 준비하거나 책을 읽거나 청소를 하거나 육아를 하거나 어떤 내 삶을 풍부하게 만들기 위한 일을 하면 좋은데 굉장히 흐지부지 흘려보내는 시간이 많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마다 생각해보면 아침에 눈을 뜨고 잠을 깨기 위한다는 명목으로 스마트폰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뉴스를 하염없이 본다던가, 아니면 밥을 먹고 아, 커피 한 잔 마시고 일을 시작해야지 라고 했을 때 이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뭔가 계속 딴짓이 이어지는 이런 시간들, 이렇게 흘려보낸 시간이 하루에 정말 막 십 분, 이십 분씩 합쳐서 한두 시간이 넘어가는 날들이 있어요. 최근에 스마트폰에 이런 기능 있잖아요. 내가 오늘 어떤 일을 했는지, 내가 어떤 어떤 앱을 사용했는지 시간대별로 보여주는 앱 있죠. 차라리 책을 읽거나 이렇게 넷플릭스라도 봤으면 뭔가 남는 게 있었을 텐데 굉장히 어영부영 하다가 흘려보낸 시간이 은근히 많다는 게 느껴져요. 시간을 자유롭게 쓴다는 것은 시간을 빈틈없이 쓴다는 뜻임을 명심하라는 이 말이 저에겐 굉장히 많이 와닿았어요. 해야 할 일의 목록을 만들어라. 프리랜서들은 늘 일거리를 고민한다. 맡은 일을 마감하고 새로운 일을 맡을 때까지의 갭을 못 견뎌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 베로니카는 이렇게 권유한다. 늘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을 병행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새로운 일거리나 프로젝트를 기다릴 때는 더욱 그렇다. 작가나 칼럼니스트가 꿈이라면 블로그에 더욱 적극적으로 포스팅을 하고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다면 GitHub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더 많은 일거리를 맡고 싶다면 링크드인이나 유튜브를 통해 나는 이 일에 정말 열정을 갖고 있어 라고 내세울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만든다. 해야 할 일을 계속할 때도 이런 작업을 병행해야 하고 해야 할 일이 없을 때도 이런 작업은 꾸준히 이루어져야 한다. 그때 비로소 좋은 프리랜서로 가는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다. 프리랜서 뿐이겠는가? 내가 정말 좋아하고 바라는 일을 꾸준히 하다 보면 뜻밖의 기회가 찾아오는 게 하나도 이상할 게 없는 세상이다. 당장 유튜브를 뒤져보라. 별의별 기회를 잡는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쉽게 목격할 수 있다. 해야 할 일과 좋아하는 일, 해야 할 일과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하면 좋을 일을 병행하라. 구글에서 일하는 직원들의 상당수는 이런 병행 노력을 통해 발탁된 스토리를 갖고 있다. 베로니카는 말한다. 내가 아는 뛰어난 프리랜서들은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의 목록을 만드는데 귀신이다. 다양하고 멋진 목록을 시간을 들여 만들고 나면 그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진다. 종이에 뭔가를 적어뒀다가 그 일을 마치고 난 뒤에 박박 지워버리는 짜릿한 쾌감을 좋아한다면 당신도 유능한 프리랜서가 될 수 있다.
목록을 만드는 이유는 하나다. 목록을 지우며 작은 성취감을 쌓아가면 일에 더 집중할 수 있고 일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다. 일하는 시간을 줄여야 유능해질 시간을 얻는다. 프리랜서의 생명은 바로 그 유능함이다. 여기까지 읽으니까 또 저는 반성을 하게 되네요. 블로그 개편을 한다고 계속 결심을 하고서 아직까지 새롭게 단장을 못하고 있고요. 요즘엔 또 유튜브 동영상을 편집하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괜히 백수가 과로사 한다고 의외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거든요. 오늘 프리랜서로 일하는 분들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은 한 대목 골라서 읽어봤는데요. 출퇴근을 하는 직장인이나 집에서 아이를 돌보는 부모님이나 자신의 시간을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께 유용한 팁이 되었길 바라요. 그동안 미뤄놨던 일이 있다면 어떤 일을 하고 싶었는지 목록을 하나하나 적어서 하나하나 해나갈 계획을 하신다면 또 뿌듯한 일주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책 제목처럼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어요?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언제 할지 계획표에 시간을 적어 놓기만 해도 그 일을 달성할 확률이 높아진대요. 여러분의 일주일을 응원합니다. 우린 내일 또 만나요. 안녕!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